안녕하십니까 선배 후배님들, 안전하는 아빠 안전아빠입니다. 오늘 영상은 가설공사 11번째 영상으로 시스템 비계에 대한 영상이고요. 시스템 비계가 가설공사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 현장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이게 왜 핵심이냐면 일단 비계가 서야 거기에 낙방도 설치하고 추락방지망도 걸 수 있고 작업발판을 앉혀서 거기서 작업자가 그 면에 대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계는 가설공사의 핵심이자 사실 비계를 중심으로 벽이음재라든가 낙하방지망, 방호선반, 작업발판, 안전난간, 수직방호망 모든 게 이 비계를 중심으로 따라오기 때문에 시스템 비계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다 아셔야 된다. 시스템 비계는 설치 기준, 구조 상태, 작업 시 주의사항, 어떤 그런 그러니까 비계에 관련된 내용은 특히 시스템 비계요. 이 비계가 이제 강간 비계, 강간틀 비계, 시스템 비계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제 현장에서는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건설업에 계시는 분이면 아시겠지만 거진 다 시스템 비계예요. 조그만 현장도 시스템 비계를 쓰죠. 정말 외벽 리모델링 5층짜리 이제 빌라 그런 거 조그만 공사 아니면은 신축 공사에서는 거의 시스템 비계가 거의 다 사용이 돼주고 있고, 건설업이 아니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시스템 비계라고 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어떤 그런 구조학적인 그리고 어떤 전동으로 움직이거나 그런 거는 절대 아니고요. 그냥 강간비계 대신해서 봤을 때 작업의 용이성이 좋고 그리고 아무래도 안전성이 조금 더 높다. 이제 뒤에서 제가 이제 사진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제가 이제 2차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작성했던 노트 내용을 기본으로 합니다. 시스템 비계의 정의는 규격화된 수직재, 수평재, 가세재 등의 부재를 결합하여 조립하는 비계입니다. 시스템 비계의 조립 시 준수사항은 지금 2번, 3번은 엄청 중요한 내용입니다. 비계 밑둥에 밑받침 철물을 사용, 고저차가 있는 경우에 조절형 철물을 사용, 수직 수평을 유지하고 가공절로 고압선이죠. 근접 설치 시 이설 또는 절연형 방어구를 설치하고 비계 작업하는 근로자가 지정된 통로를 이용하도록 주시킬 것. 요거를 왜 이게 우리 그 안전 기준에 왜 있는 거냐면은 요거를 지키지 않는 작업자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비계가 이렇게 두 줄로 쓰면은 측면에서 봤을 때 여기가 구조체고 그리고 여기가 바깥면입니다. 그럼 이쪽에는 낙하방지망이 이렇게 나와 있겠죠. 그리고 밖에는 수직방호망이 설치가 돼 있을 거고, 그러면은 이게 여기에 이렇게 설치가 돼줘야 돼요. 얘가 이제 건너갈 수 있게끔. 근데 이걸 그냥 뛰어넘죠. 그게 이제 구조체의 요 난간대 부분이 더 낮든지 더 높든지, 보통 더 낮겠죠. 비계가 먼저 선시공돼서 올라가니까 구조체는 그에 따라서 이제 올라갈 거고. 근데 이제 이걸 그냥 막 뛰어넘어서 가니까는 그러면 요 중간에 구조체랑 비계 사이에 떨어질 수가 있겠죠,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지정된 통로를 이용하도록 주지시킨다는 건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거고, 근로자는 수직선상 상하 동시 작업을 금지라고 저는 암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다른게 또 얘기를 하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수직선상의 상하 동시 작업을 금지하나 부득이한 경우 긴밀하게 협조하여 이제 수직선상에 위치하지 않도록 작업을 이제 현장에서 조율한다. 이렇게 또 될 수도 있습니다. 작업 발판은 제조사가 정한 최대 적재하중 초과를 금지하고 최대 적재하중 표시판을 부착할 것. 시스템 비계 설치 기준. 수직재, 요거는 참고로 산업안전지도사 건설안전 분야 3차 면접 기출문제였습니다. 시스템 비계의 설치 기준에 대해서 답변해 보세요. 수직 수평 가세재 견고하게 연결되는 구조, 수직재와 받침철물을 밀착하고 수직재와 받침철물 연결부 받침 길이는 받침철물 전체 길이의 3분의 1 이상으로 하고, 수직 수평재는 직각으로 설치하고 흔들림 없이 견고하게 설치하고, 수직 수평재는 연결철물이 인터되지 않도록 견고한 구조로 하고, 벽연재 가격은 제조사가 정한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다 비슷비슷해 보이잖아요. 견고히 설치할 것, 견고한 구조로 할 것, 견고하게 연결되는 구조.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구분해서 아셔야 되고, 이 3분의 1 이상이라는 거는 이제 이 밑받침 철물 있고 위에 이제 이 첫 비계가 올랐을 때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접하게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얘랑 얘랑 별도거든요, 부재가. 그러면 여기 설치가 됐을 때 이거가 여기에 물려 있는 게 3분의 1 이상 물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시스템 비계의 고려사항, 시스템 비계는 강관 비계보다 안전하지만 적용 하중, 편심 하중, 연결부 상태, 안전율을 고려하여 설치해야 됩니다. 시스템 비계 작업 시 안전대책으로는 작업장에 승강 설비를 설치해서 비계 작업할 때 무리하게 또는 그냥 옆에 있는 비계 잠깐 밟고 그렇게 작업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비계 벽이음은 연결철물을 설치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 기둥 띠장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되고 밑둥잡이를 설치해야 된다. 작업자 특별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개인보호구 취급시키고 그 착용을 지휘 감독해야 되고, 하부에 이제 작업지휘자나 통제자를 배치를 해야 되고요. 작업 전 특별 안전교육을 실시해야 되고 개인보호구 지급 착용, 제가 다시 또 이렇게 적어놨네요. 해체 등의 순서를 근로자에게 주지시켜야, 교육시켜야 된다는 거죠. 비계 설치 해체 작업은 기본적으로 특별안전교육 대상이기 때문에 어차피 근로자에게 이런 내용들을 교육시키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사진에서 보시면은 요게 지금 이제 깔판인데, 당시에 이 비계는 높이가 31m 이상이었고, 지금 요 사진을 찍었을 당시에는 약 36m 정도 있었고요. 지금 이건 최하부에서 찍은 거죠. 그러니까 이 비계 한 줄이 지금 쭉 올라가는 지점이 지금 36m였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 공부를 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아니면 기술사분들이라고 하시면은 31m 지점에서 두 개의 강관으로 또 묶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올라가져 있는 상태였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엄청난 하중이 지금 이 하부에 되어 있었고, 이 사진을 찍었을 당시가 여름이었고 장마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지금 엄청나게 물이 있었고, 이게 벌써 이 바닥이 이렇게 까여졌었어요. 그래서 이 깔판 자체가 이 깔판의 이 기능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러니까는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죠. 요런 게 한두 개가 아니었거든요. 그랬을 경우, 사실 지금 이게 비계가 제대로 지금 하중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깔판이 그냥 빠져버렸어요. 왜냐면 밑에 흙이 다 빠져있고, 그렇다고 이 비계의 기둥 자체가 지금 눌려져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건 지금 잘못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이제 몰탈 같은 거를 부어가지고 긴급 방호 조치를 좀 한 거죠. 어찌됐건 이게 지지를 할 수 있게끔 해야 되니까. 그런 내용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사진을 좀 넣었고요. 이 사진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거의 레전드 사진이다. 이 사진 하나로 모든 게 설명이 될 수 있고, 이 사진을 보실 줄 알아야 비계를 이해하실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벽이음재가 지금 이렇게 설치가 돼요. 실제로 요 벽이음재가 이제 5m, 5m죠. 그리고 수직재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간격이 나와 있고, 그리고 작업발판이 서는데 작업발판은 요게 이제 한 판이 40cm, 쌍줄 비계 같은 경우는 요게 두 줄로 들어가 가지고 그 폭이 되고, 이 작업발판 작업발판 사이는 틈새 간격이 3cm 이하여야 되고요. 그리고 요쪽으로 중간 난간대, 상부 난간대가 안전난간 기준에 맞춰서 들어가주고, 그리고 첫 장에서는 첫 올라가는 거에서는 2m 이내 고정형 베이스 철물, 밑둥잡이 들어가고 기초 보강해서 들어가고요. 깔판 설치해야 되고 전용 클램프로 설치해야 되고, 저게 아주 전형적인, 비계의 전체적인 모습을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그리고 그 기준이 다 써있고, 요 그림이 되게 중요한 그림인데 요거 조금만 찾아보시면 많이 돌아다녀요. 어찌됐건 이게 정부에서 만든 그 그림이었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그림이 되게 중요한 그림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지금 이거는 시스템 비계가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 강관 비계입니다. 강관 비계. 자, 이제 시스템 비계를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생긴 게 시스템 비계 지금 보시면은, 그럼 이게 뭐가 차이가 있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사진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시스템 비계는 이렇게 바로바로 탁탁 끼게끔 돼 있어요. 얘가 이렇게 삐죽 나와 있어 가지고 얘는 이렇게 홈이 파져 있고, 그래서 이게 탁탁탁 끼게끔 돼 있어요. 설치 해체가 되게 용이하죠. 왜냐면 그냥 강관 비계는 이걸로 묶어야 돼요. 지금 요걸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결속체로 이렇게 묶었죠. 다 이렇게. 그럼 이게 작업이 엄청 많아요. 이거를 다 일일이 조여가지고 깔깔인데 깔깔이로 다 조여가지고 이거를 다 조이고 묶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떤 위험 포인트가 있을까요? 이 클램프가 떨어질 수도 있겠죠. 여기 걸려있는 볼트가 떨어질 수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일단은 이게 지금 이게 작업 내용을 1층에 비계를 설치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높이 40m에서 그 비계를 더 위로 올리는 설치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이 설치를 함에 있어서 작업자는 이 높이 40m 발판에 바람이 5m씩 이렇게 막 불어오고 뭐 살짝 이슬비도 내릴랑 말랑하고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 작업자가 이 발판 위에서 이거를 하나하나 이 각 부위를, 연결 부위를 이 클램프로 하나하나 다 맨다고 하면은 당연히 거기서 더 오래 걸리겠죠. 이 고공에서 하고 있는 작업이, 이 고소 작업 자체가. 그러면 위험할 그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고. 그러니까는 이 다른 내용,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다루겠지만 기본적으로 작업 시간이 길고 작업 내용이 어려워지면 위험도는 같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작업이 용이하고 작업 시간이 적어져야 위험도가 하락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시스템 비계가 강관 비계보다는 안정성이 좋다라는 게 이렇게 설명해서 해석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다 지금 시스템 비계입니다. 보시면 다 시스템 비계. 그러니까 시스템 비계는 강관 비계랑 다 차이점은, 강관 비계는 이걸 하나하나 연결부를 클램프, 전용 클램프로 해가지고 매는 거고, 시스템 비계는 그냥 탁탁탁 껴가지고 바로바로 설치 작업이 좀 용이하다. 설치 해체 작업이 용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고 사례인데, 이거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이 사고 사례인데, 이게 이제 보시면은 5단에서 올라갔는데 이걸 윈치를 위에 걸어서 여기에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이렇게 올리다가 위에 있는 작업자가, 여긴 당연히 안전난간이 없었을 거고요. 왜냐면 받기 용이하려고 바로 앞에 안전난간이 두 줄 쳐져 있으면 받기가 힘들잖아요. 이렇게 이쪽 중간으로 해서 빼든가 위로 해가지고 뺏어야 되면 이게 난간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난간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위로 밑에 작업자가 위로 올린 작업, 그 윈치로 올린 거를 그대로 받다가, 이 되게 무겁거든요. 작업 발판 하나도 되게 무거워요. 되게 무겁습니다. 한번 들어보신 분은 아셔요. 이거 엄청 무겁거든요. 그러다가 무게중심을 잃고 떨어졌지 않았을까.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작업자는 가설공사 중에 이렇게 된 거죠. 지금 떨어져서 제가 봤을 때는 나이도 있으시니까는 즉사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보면은 시스템비계 작업발판 단부 안전난간 미설치, 안전난간 미설치 됐다라는 거죠. 추락 방지 조치 미실시, 근로자 안전대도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큰 공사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안전대도 안 체결하고 그냥 올라가가지고 했다는 거죠. 예.
정신 나간 짓이죠. 정신 나간 짓. 이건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안전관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아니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돈 아끼려고 그렇게 하지 않았겠지만 아예 그냥 스카이를 그냥 고소작업 차량을 불러가지고 그걸로 올리든가 그렇게 하는 게 좋았을 텐데, 지금 5단이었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스카이 하루 빌리는 게 엄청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윈치로 해가지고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안전대라도 걸고 있었으면은 떨어졌더라도 여기쯤에 대롱대롱 걸려가지고 사망사고까지 이어지진 않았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시스템비계에서의 그 사고 사례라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었고요. 오늘은 이제 가설공사에 있어서 시스템비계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하나 빼뜨린 게 있는데, 그 시스템비계의 작업을 할 때 특별안전교육 대상이잖아요. 그 특별안전교육을 실시해야 되는 그 내용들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제가 빠뜨렸는데 그 부분도 같이 좀 봐주시면 좋겠고, 건설안전 분야를 공부하신다고 하면은 시스템비계는 실무에서나 시험을 보시는 입장에서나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오늘 영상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